어이, 그림 좋네. 야야야야야야야. 보라색, 보라돌이 들어가고. <clears throat> 형님들 이거 먹겠는데요? 1.5층 갔는데? 아닌가? 자, 없네요. 에? 아, 그렇지! 야, 먹었네! 맥스네! 상한 찍겠습니다, 오늘. 아니요? 야, 그림이 왜 이래, 이거? 아유, 그림이 안 맞는다. 아니, 추가 한번 더 주려고? 더 주는 거 어쩐 거예요? 멘징만 하지 뭐, 10층 멘징. 강남구. 어휴, 그렇지. 자, 일단 구매값 멘징. 어휴, 그래. 보라색? 야야야야야야야. 여기, 여기, 여기. 그림이 안 붙네, 이씨. 자, 일단 7층. 한 판 더 먹자. 한 판 더 먹고 멘징. 방종. 이제 방종. 자, 9층. 자, 똥꾼형 용재님 반갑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 에이. 오, 야, 잠깐만. 어우! 야, 45층! 에? <laughs> 야, 야, 별 이빠이네. 우와. 자, 36층짜리, 45층 지금. 네, 이제 갈게요. 47층. 자, 복귀 축하 이빠이네. 말씀.